여러분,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속담처럼 대한민국이 전쟁의 폐허에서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피우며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된 것은 오늘 초대된 국내외 참전용사 영웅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하여 우리 새에덴교회는 우리나라 어느 기관보다도 먼저인 2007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심지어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메타버스라는 온라인 최신 기술을 활용하면서까지 이어왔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해외 참전 용사뿐만 아니라 이전에 참석하신 분들도 우리 교회에서는 비행기 비즈니스 좌석으로 모셨고 특급 호텔에서 편안하시도록 최선을 다하여 모셨습니다. 그래야 지금까지 총 8개국 6천여 명을 섬겨왔습니다. 이 행사를 이어오기까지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영적인 리더십과 이 앉아 계신 새에덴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헌신하셨는데요. 이러한 작은 나비 효과가 머지않아 우리 한반도의 평화통일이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리라 믿습니다. 특히 올해는 6.25 전쟁 발발 73주년이며 동시에 휴전협정과 한미동맹 70주년이 되는 해로서 한 획을 긋는 마지막 초청, 라스트 브릿지라는 행사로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다리란 이 험한 세상에 아직 희망이 연결되는 다리가 있다는 뜻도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행사가 남북한을 잇는 평화의 다리로 또 한미동맹의 관계를 더 공고히 하는 넓은 다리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73주년 6.25 전쟁 상기 및